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오늘 또 추천드릴 저기 뭐야 종목이 라온시큐어입니다. 라온시큐어. 라온시큐어. 라온시큐어 보시면 쌍바닥 나왔죠. 쌍바닥 나왔죠. 자, 폭등 한번 갈 것 같아요. 폭등 한번 갈 것 같으니까 자, 보시면 자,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줄 것 같습니다. 라온시큐어. 아니면 여기까지도 한번 칠 것 같아요. 뭐라고요? 이름이 라온시큐어입니다. 라온시큐어. 자, 라온시큐어 프로그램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시뻘거네요. 시뻘게요. 시뻘겋습니다. 앵두, 앵두 시뻘겋습니다. 자, 저희 방송은 자연인들도 듣고 계세요. 자연인들도 듣고 계시고, 자, 진짜 불우한 분들도 많이 듣고 계세요. 이걸로 먹고 살라. 왜냐면 요즘에 이 건축 시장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 노가다 뛰시는 분들도 이걸로 지금, 지금 어떻게 좀 하려는 사람들 계시고, 또 특히 중개사분들도 지금 실업자가 많아요. 탁송 대리운전부터 지금 난립니다. 그래서 이걸로 지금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너무너무 고마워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사지는 마시고 조금 조금씩 하시죠. 자, 아시겠죠? 자, 라온시큐어가 이제 폭등주입니다. 자, 다음 주 폭등주입니다. 우리 부동산 중개업계가 안 되는 중개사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자, 알림 설정 이런 거 좀 해주시고 주식천재 백사장 많이 광고 좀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라온시큐어 갈 것 같고요. 자, 월봉 보겠습니다. 자, 월봉 낮죠? 주봉, 어우, 주봉 낮아요. 주봉 낮아요. 자, 그럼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아, 라온시큐어 수급 뭐 볼 것도 말 것도 없죠. 외국인 좀 들어와 있고요. 그쵸? 자, 그래도 간다. 갑니다. 자, 라온시큐어 잠정입니다. 잠정 중요하네요. 외국인들 들어왔네요. 꽤 들어왔죠. 이제 올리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아시겠죠? 돈 올려 이런 데 좀 걸어 놓으시면 돼요. 좀 걸어 놓으시면 뛰면은 그때 팔면 되는 겁니다. 뭐 주식 별거 있습니까? 나중에 제가 주식 단타 같은 것도 여러분 다 알려드릴게요. 주식 단타 잘못 치면은 근데 다 작살나니까, 자, 주식 단타는 많이 치지 마십시오. 많이 치지 마시고 그냥 딱 한 번 따고 한 번 따고, 자, 열흘 기다리고 삼 일 기다리고 사 일 기다리고 이렇게 가셔야지, 이거를 계속 만지작 만지작 하면 안 돼. 딴 거 하세요. 차라리 사놓고 대리운전 뛰시든가, 자, 탁송 탁송 하시든가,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농수산물 시장에 디버라고 있습니다. 그거 깔아놓고선 하더라고요. 깔아가지고, 자, 그 탁송 같은 거 하는데 한 만 오천 원씩 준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 중개사분들, 일 없는 분들, 자, 그런 거라도 하면서 요런 거 좀 사놓고, 이제 올라가면 딱 해서 생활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 딴 거 있습니까? 같이 돕고 사는 거지. 자, 라온시큐어 다음 주에 갈 종목이니까요. 어, 갈 확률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오십칠 퍼센트. 자, 여기서 더 떨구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번 갈 것 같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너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야, 너무 또 저기 주식이 너무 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자, 알면서 여러분들과 이 서민들과 가까워지기 위한, 가까워지기 위한 제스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이게 주식이 뭐 누가만 뭐 저 후딱후딱 한다고 되는 겁니까? 그쵸? 같이들 다 살아야 됩니다. 자연인들 산에서 지금 이걸로 해서 버는 사람 있어요. 아시겠죠? 자, 이게 삼십 분만 보겠습니다. 자, 삼십 분만 보시면요. 자, 보세요. 예, 보시면 뿌뚝 섰죠? 자, 양봉입니다. 갈라고 준비하는 겁니다. 갈라고. 갈라고 준비합니다. 이게 다 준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살 때도 그냥 사는 게 아니고요. 후딱 다 사는 게 아니고 보초로 한 주, 두 주 사세요. 사갖고 요게 내려가면은 조금 매수하고 요렇게 하시는 거지 훌러덩 다 사는 게 아니다. 한 번에 그냥 사면은 뚝 내려가 버려요. 아시겠죠? 이게 누가 할지 어떻게 합니까? 그쵸? 세력 마음이지. 세력 형님들 마음이지 누가 합니까 이거를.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시, 기다리시고, 노을도 엊그저께 오른다 그랬다가 지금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노을도. 그쵸? 이 노을도 원래 올려야 되는데 광고가 너무 그 저기 뭐 오십칠 퍼센트 이런 걸 안 해놓으니까 세력 형님들이 그냥 내려버린 것 같아요. 계속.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질 데가 없어요. 이제 뭐 조정 한 이, 삼 일 정도 하다가 올릴 것 같으니까 아시겠죠? 자, 주식은 자꾸 사고 팔면 다 안 됩니다. 그냥 가만히 계시고 주식천재 백사장만 보고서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됩니다. 자, 기가 막히게 나왔잖아요. 쌍바닥. 그쵸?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나왔으니까 주식천재 백사장만 보고선 하셔도 돈 따니까 조금 조금씩 사십시오. 그리고 맡은 바 일 최선을 다해서 이거 막 계속 들여다보고 있으면 계속 사고 싶고 팔고 싶고 막 하잖아요. 그쵸? 좀 땄다고 나 이거 따라, 땄으니까 요거 이럴 때까지 해도 돼. 그런 거 하지 마시라니까요. 그런 거. 탁송 알바 가면요, 이게 힘들어요. 하루에 딱 일당 벌라 그러면. 그쵸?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자, 보셔가지고 충분히 자, 이 차트 좋잖아요. 그쵸? 좋으니까 잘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요게 한번 쫙 올릴 것 같아요. 쫙 올릴 것 같으니까 봐가지고 운이 되면요. 아시겠죠? 너무 많이 실지는 마시고 아시겠죠? 자, 주천의 백사장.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제가 뭐 이걸 돈 벌 게 있겠습니까? 지금 다 자선사업 하는 거죠. 아시겠죠?